어, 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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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잡고 세이브해. <laughs> 세이브해. 열심히 때려라. 야, 모르는 일이다. 어그로 가져갔니? 아, 아직도 안 가져갔니? 어그로 좀 가져가라. 잠깐만, 대화로 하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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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쓰러졌어. 벌써 시간 올인됐어. 별로 한 게 없는데 우리 <laughs> 정령이가 약간 이제 몸빵을 해줬는데, 몸으로 이게 장애물은 대줬는데 데미지가 부족해. 역시 한번 소생을 해야 되나? 소생 쪽으로 또 사야 되나? 근데 그건 좀 너무 막막해 인간적으로. 소생 쪽이 재밌긴 한데 솔직히 정령 소환하는 거는 너무 좀 매가리가 없고, 소생시켜 쓰는 게 재밌기는 한데 약간 안 어울린단 말이야, 리자드맨이랑 소생은. 법자니? 법자는 안 되지. 법자는 데미지가 반타작이기 때문에 레벨에 비해 잡을만 하거든요. 산적부터 이제 한 단계 올라갈 때 두 번, 두 배씩 올라가기 때문에 데미지가 솔직히 잡을만 하지. 무빙하지마. 대도 않는 무빙하지마. 아야야야야! 어쭈? 나는 마법이 있고요. 쟤 마법이 없고요. 어, 내가 위다. 내가 고지를 점령했다. 내려가! 떨어져. 야, 그만 떨어져. 그만 떨어져. 그만 떨어져. 아자! 아자! 건방진 녀석. 야, 녹색이다. 어머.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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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I can.
어떻게 된 거야? 얘 누구야? 누구세요, 얘? 아, 아, 고용된 폭력배구나. 아, 이런, 이런 개판인 일이. 도와줘야 되나? 열심히들 싸우시고요.
This is the end for you.
내가 도와줄게, 도와줄게, 내가 도와줄게. 잘 도와주면은 할만해져. 취소. 일 대일, 일 대일로 하나씩 잡아야 돼. 어우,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너 메이스 왜 그렇게 빠르니?
Kill you.
날 죽여주겠다고? 죽이러 온 거 맞잖아, 처음부터. 그래서 처음엔 안 왔는데 내가 때려서 죽이기 시작한 것처럼 말을 한다? 어디 갔니, 내 도끼. 어, 제법이야. 내 정신을 살짝 빼놓는데, 야, 데미지가 약간 높죠? 아우씨.
일어남과 동시에 탈출. 좋구요. 자르고 맡아줘. 야, 열심히 싸우는데 쟤네들. 오크제검? 나빠. 도끼가 짱이야. 피 묻은, 피 묻은 도끼. 내 도끼에 피를 추가하겠다. 너 또 잠깐만, 구 레벨이니? 단검으로 이긴 건 이게? 일단 잡았고. 망토 주시고요. 계약서. 대체 누가 누가 날 노린 거냐? 궁금하다 야. 누구니? 야투리야? 걔가 누구냐? 기억도 안 난다 이제. 꺼져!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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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야, 단검 살짝 위험한데? 아우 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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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래 찌꺼기 하나가 있는 것 같은데. 어디 가니? 그 망토 살짝 갖고 싶다 야. 쏙? 열고 싶지? 내가 열고 싶다 야. 그렇지. 멍청한 에이아이. 아니 망토 짧은 망토인데 이것보다 긴 망토가 멋있는데. 망토 길어야지. 발에 밟히더라도. 간지가 우선 아니겠어? 망토의 길이가 간지 그 자체지. 딱 누워있어. 한 때리고 강타로. 한 바퀴 도는 것 봐라. 야, 망토 줄게.
If anyone sneaks up on us, I'll...
너가 망토를 쓸 수 있긴 한지 모르겠는데 그래, 주겠어.
J'zargo only has so much room to carry things.
그치, 검은색이 약간 어울리겠지? 한번 입어봐. 아, 살짝 미개해 보이는 게 어울리기도 하고. 두건은 너 끼고 있는 게 더 셀 거 아니야? 음, 가져. 없는 거보다 낫겠지 뭐. 아, 이제 엔피씨 같은 경우에 이제 소모량 감소는 안 적용이 안 돼요. 그냥 회복약이랑 마나 많이 올려주는 게 좋습니다.
We follow them.
뭐 원래 마나가 워낙 많기 때문에 그냥 회복약 올려주는 게 좋아요. 물론 인챈트로 회복량은 약간 이제 거의 안 올라가기 때문에 필드에서 잠, 필드에서 주운 게 훨씬 더 많이 올라갑니다. 뭐 삼신기를 하겠다면 몰라도 순수하게 인챈트만 하면 별로 안 올라가니까 약간 도우미를 너무 강하게 안 만들라는 그런 게 있나봐. 근데 그렇게 해도 어, 나중에 이제 제가 공인하는 최강의 동료인 그 후반으로 장비 맞춰줬을 풀템일 경우에 최강인 동료인 걔 이름 누구였죠? 디엘씨 그 솔차임에 나오는 여자. 어, 걔는 이제 일 대일로 에보니 워리어로 잡습니다. 무시무시한 녀석이죠. 근데 결과가 어떻게 나왔더라? 아, 공포야? 아, 진짜 이거 보고 온 건데. 아, 공포라도 상관없어. 십 레벨 이하면 은근히 세. 음.
그때 몇 대 몇으로 이겼지? 한 육 대 사였나? 어, 그래 내가 아슬아슬하다고 막 그랬던 것 같은데, 이 게임 히든 보스를 일 대 일로 이겨버리는 팔로워들의 강함을 보면 내가 게임을 왜 하나 싶을 정도로. 야! 지들이, 지들이 드래곤본 하지. 난 운 좋게 드래곤본이 됐을 뿐이야. 그래서 <laughs> 사용당하지 않았을 뿐이지 내 존재는 입으로 말을 하는 것밖에 없어. 야, 지구력 많이 채워준다. 체력도 차고. 좋아. 저기 이제 화술퍽으로 차는 거죠. 솔직히 머릿속에 안 넣어놓고 있었는데 차니까 좋네요. 내나 망토. 시체한테 망토는 사치다. 음흠흠흠흠. 거미 나왔던 걸 기억하는데, 거미가 가끔 나와서 나를 잡아먹는데 거미는 너무 세, 인간적으로. 걔는 아니야. <laughs> 걔는 아니야. 솔직히 동물들만큼 연타를 때리진 않는데 걔는 약간 이게 <laughs> 그런 게 있는데, 쟤는 원거리도 있고 특히 달려드는 범위가 커서 데미지 세고, 약간 저 동물 계통 애들 달려들기는 답이 없어. 인간보다 강해. 인간은 약간 선들이 있으니까 솔직히 뒤로 점프하면 피해지는데 걔는 뭐 그딴 것도 없어. 그냥 물면은 물려야 돼. 절로 가면은 뭐가 있던 것 같은데. 너가 있었구나. 너가 못 올라오게 내가 마크하면서 때리면은 압살하지 않을까? 넌 약간 판정이 좋던가? 너 십 레벨 이하지. 십육, 십육이었나? 십육? 그렇지. 잘 생각했어. 좋아. 여기서 죽여. 레벨 찬스 쓴다. 체력. 이리 와. 어디, 어디서 말이야. 죽을, 죽을 날만 남았어. 죽을 날만 보면 사는 거야. 중갑 언제 차니? 중갑 언제 올라가나? 야, 마우스가 말을 안 들어. 딜 차이 나서 쟤한테 갔나 본데. 야, 어, 무빙 좀 친다. 아, 잠깐 뭔데? 야, 쟤도 삐용됐다. 설마 거길 돌아오겠다는 그런 심보냐? 야, 사십일이네? 언제 올라갔대? <laughs> 올라간 낌새도 못 봤는데? 사신 얼굴을 해주면 방어력이 확 올라가죠. 얼마나 올라가나 볼까요? 지금 백이십육이고 백이십육 정도면 전사로서 충분히 제 가업치를 하는 방어력이라고 봅니다. 얼굴 써주면은 백팔십이. 아, 정말 세죠? 거의 철피부 정도 쓴 만큼의 상승폭이 있는데. 어, 좋은데 단기를 기찬 안 쓰는 게 좋아요. 가끔 쾅쾅거려서 짜증납니다. 오, 금강불개. 이게 진짜 개꿀이지. 이건 격이 다르지. 저게 내가 알기로는 계속 올라가는 걸 기억하거든요. 나 같은 이제 건방 전사를 위한 퍽이라고 할 수 있지 않나. 야, 이리 와봐. 삼식이 안 쓰는 게 재밌을 것 같아. 전설라이도 삼식이는 역시. 어우, 야, 올라갔다. 올라갔죠? 십오. 올라갔죠? 십오. 중견 전사 정도의 어우! 방어력이 생겼기 때문에 앞발도 그렇게 아프지 않죠? 잠깐만, 우리 대화로 하자. 십 초 동안이기 때문에 다시 맞으면 아파요. 확 세졌어, 확 세졌어. 야, 솔직히 곰조차도 이제 어느 정도 비빈다. 어, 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니 근데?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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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우, 야, 도움! <laughs> 잠깐 타임. 아. 어우, 야, 나대면 안 되겠어. 강한 거 강하구만. 그래도 훨씬 잘 비벼지지 않나요? 전혀 못 싸웠는데 이 정도는 한다. 전 또 길어질수록 약간 효과를 보는 유형인데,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까지 효과를 많이 보는 건 아니고 시간 제한이 있기 때문에 그냥 다굴 당했을 때 약간 더 효율적으로 싸울 수 있다. 야, 그 정도죠 뭐. 방어력이 올라갈수록 효율 떨어지기 때문에 음. 약간 이제 방어력이 퍼센트로 감소를 하니까 되게 좋아 보여도 감소하는 <laughs> 폭이 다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이백 넘어가면은 들어온 딜은 비슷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서 이제 에보니 피부 같은 거 써서 한 삼백으로 올려주면 몰라도 기본적으로 한 몇 차이가 나도 비슷하지 않나. 여기였니? 나 왜 여기까지 왔니?
저는 메인캐만 직선 진행하는 건 재미없게 생각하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다음 퀘스트는 <laughs> 임팩트 있는 부분을 뺏기니까 델빈한테, 델빈이었나? 그러니까 메인이 좀 중간이 지루해. 계단 타야 되고. 음, 안녕? 너 동료 안 할래? 같은 종족인데? 너 레벨 왜 이렇게 높니? 하지만 미개한 암살자라서 더럽게 약하죠? 강타 쳐도 오십밖에 안 달아요? 그냥 방어력 계속 올라가. 때려봐, 때려봐. 계속 올라가. 나는 계속 올라가는 부분이야. 잠깐만. 대화를 해결하자고 우리. 계속, 계속 때려봐. 계속 올라가는 부분이야. 너 이렇게 셌니? 정지 걸고 튀어. 튀어! 살짝. 제가 나보다 빠르거든요. 약간? 약간? 살 수 있어. 아까 헛방질 한 거 보니까. 그렇지, 그렇지. 멍청해. 멍청한 녀석이야. 방어력 다 까였기 때문에 맞으면 죽어요. 그렇지, 그렇지. 고양이도 도마뱀이다. 열심히 하고 있니? 어디 갔니? 어디 갔니? 어디 갔니? 아직 반피야, 아직 반피야. 봐야 돼. 얼굴 봐야 돼. 얼굴 따와야 돼. 썸네일을 쓸 거기 때문에. 이리 올래? 머리 꽂고 있으면 내가 좀 곤란한데. 너, 너 고양이였니? 도마뱀이 아니라? 그랬니? 얼굴 좀 보여주면 안 될까 근데? <laughs> 떠내려가고 있는 거냐 설마? 춥지 여기 있으니까. 얼음도 자꾸 던지고. 나 좀 나 내보내줘. 내가 못 나가겠어. 내가 내가 못 나가. 내가 못 나가. 내가 못 나가. <laughs> 그렇지, 그렇지. 들어와. 아, 야, 그만 밀어. 물살이 자꾸 밀어. 밀려갔네 쟤. 멍청한 녀석. 야! 거기 있으면 죽음뿐이야. 남는 건. 남는 건 죽음뿐이여. 평생 못 올라올 줄 알아. 어디서? 여기 있니? 위치가 좀 알쏭달쏭한데? 약 올르지? 어쭈 어쭈 어쭈. 어야, 도망가네 저걸로? 야, 거의 뭐 드래곤볼인 줄. 쿠라를 피해 도망가는 손오공처럼 파도로 떨어졌는데 어차피 낙사하지 않았을까요? 마커가 없네요. 얼굴 들이대. 얼굴 들이대. 어딨어?
불쌍한 녀석. 야, 잠깐만. 눈 감아버리니까 내가 찍을 수가 없잖아. 어차피 다크브라더후드가 보냈겠죠 뭐. 갑니다. 여기에도 이제 그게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아르고니안 메이드랑 보물상 쪽지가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아르고니안 메이드 없었냐? 아르고니안인데 아르고니안 메이드를 읽어야지. 추천 문학인데. 성서는 왜 갖고 있니? <clears throat> 이걸 기억하고 있다니. <laughs> 아, 여기 거기네. 이게 이제 그 여러분들이 새로운, 새로운 삶 모드를 깔아서 중간부터 이제 시작을 하게 되면은 석상이 있고 거기서 이제 고르거든요. 앞으로 내가 무슨 시작을 할지 고르게 되는데, 그걸 고르지 않고 밖으로 나오면은 이곳이 나옵니다. 이곳에 시작을 하죠. 원래 어 여기였니? 여기였나? 어딘지 기억이 안 나. 맵이 바뀌어서 제도를 풀어주는 것은 안 된다. 그러므로 제도를 처리하던지 익사하게 둘 수밖에 없다. 신속하게 해야 된다. 음, 명령이다. 가장 깊은 곳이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나가는 길에 도적들이라던가 몬스터들이 자꾸 나오기 때문에 모두 잘못 깔면은 개고통 받아요. 그렇지, 얘네들 있었어. 우리 친구 할래? 아야야, 잠깐만. 산적보다 두 배 세다. 야, 오 레벨 정도, 산적 오 레벨 정도의 값어치 하죠. 근데 강타는 별로, 유령이 오 레벨이라서 오 레벨 정도 값어치 하는 거구나. 죽은 주제, 죽은 주제, 죽은 주제, 죽은 주제 냉기 통하겠지? 안 통하고요. 어차피 푸스로도 안 통할 간상이야. 대화로 하면, 하면 안 되냐? 이 대 일이라서 방어력 올라가는 건 좋은데. 어우, 진짜 치사한 녀석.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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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신명체 가져갑니다. 가져갈 게 이거밖에 없으니까.
내가 갖고 싶은데. 방어력 어느 정도 되냐? 아, 너무 많이 떨어진다, 야. 간지는 이게 진짠데. 어이, 뭐 있어. 야, 이걸로 할래나. 제국 시리즈가 간지는 나. 그렇지. 원래 여기서 내려갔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어, 여기서 이제 길을 만들어놔서 이 밑으로 내려가면은 그 시기 그 새로운 시장 모드였던 걸로 기억을 해요. 뭐 일로도 갈 수 있고요. 중간에 하나 나오지 않았나? 아, 예전에 제가 이걸 봤을 때는 좀비 모드를 깔아서 좀비가 막 나왔기 때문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나 망했다. <laughs> 개망했다, 야. 오, 미쳤다, 야. 한 방에 죽을 수도 있어. 조심해야 돼. 아, 면역이었지. 안돼, 저건 가져가야 돼. 여기서 떨어지는 데가 있는데 저기 보이시죠? 저거는 지금 문제가 아니야. 나의 문제는 저 녀석을 묶어둘 만한 여지가 없다는 거예요. 쟤랑 싸우세요. 어, 쟤랑 싸우세요. 나 아니에요. 어. 내가 냉기정령의 사이를 지나가면 돼. 그러면 살 수 있어. 야! 제발! 그렇지. <laughs> 그렇지. 잘했어. 죽어 이제 싸우다가. 쟤도 못 이길 겁니다. 아, 레벨이 이 레벨 높은데 그래도 못 이길 거예요. 미개한 녀석이기 때문에. 그쵸?